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이번에 눈 보여줄 테니까 이제 느껴지는 거 또 신령님이 해주시는 말 다 해주세요.
네. 네.
제가 보여줄 눈은 이겁니다.
참 생각이 많다.
음,
이 생각이 많은데 왜 좀 왜 돌리고 판을 돌리고 판을 돌리고 내가 마음에 들 때까지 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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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거든요.
네, 네,
그러니까 내가 만족이 안 되면 이게 뭔가 그냥 넘어갈 수는 없어요.
네,
그러니까 그만큼 좀 욕심도 많고 좀 왜 이기적인 면도 많고 하, 계산도 좀 많고 막 그래.
음, 음,
근데 지금 이 왜 감정이라고 하죠?
네.
이게 욱이라는 이 눈물이 살짝 살짝만 봐도 바로 없어져 버려.
무슨 뜻일까요, 그게?
어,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감정이 좀 상황이 슬펐어요.
네, 네.
근데 이 슬픔이 잠시 잠깐이라고.
아,
분명히 이게 눈물이 맺힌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좀 마음이 아픈 자리고 이게 슬픈 자리인데 이 눈물이 잠깐 고이고 바로 털었어요. 이거는 내가 빨리 이 상황을 털어버리고 정리를 하는 지금 이 기운이라고. 내가 지금 있는 이 상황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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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
긴 건 기고 아닌 건 아니다. 그러니까 성격이 보면은 급한 면도 있고 욕심 많다고 그랬잖아요. 이게 안 되면 다음 게 넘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K 그러면 빨리빨리 쳐버린다고.
음,
요이 땅! 이게 시간 끌기 하고 막 뭔가 더 이렇게 수를 두려고 하고 이런 잔머리는 없어요.
음.
그러니까 어찌 보면 단순하게 좀 가는 스타일이긴 한데 지금 현재 이분한테는 이런 슬픔 자리가 들어왔지만 내가 이걸 계속 울 수는 없다. 그러면서 이렇게 바로 그냥 닦아버린다고.
아, 그래서 빨리 뭔가, 아,
다시 시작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게 왜, 왜 자꾸 어, 왜 깨진 거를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깨진 걸 그냥 쓸어 담아 치워버린다고.
음,
이게 그냥 끝, 끝, 치워 빨리빨리 이러면서. 그러면 지금 새로 움직이려고 하는 기운도 되게 많고, 어, 근데 그래도 이 슬픔 여기서는 머물러 있어.
네.
여기서 그냥 닦았을 뿐이지.
아,
울면 안 돼 하면서. 그래서 지금은 왜 새로운 바람을 타고 내가 이 자리를 털고 기존에 있는 자리에서 이, 이게 이 우리가 얘기하는 이 방석이라고 하거든요.
네.
이걸 옮겨 탔다고. 그럼 내가 있는 이, 이 여기서 새로운 기운으로 갔기 때문에 상황이 변했어요.
음, 음.
상황이 변했어.
결혼을 했어. 남편이 있어. 근데도 사람이 있어.
아, 선생님 근데 그런 게 보여요?
예.
아, 지금 선생님 <laughs> 말씀하신 게 이분이 지금 일어난 상황에 제일 핵심 그거거든요.
네. 네. 뭔가 남편이 있어.
어, 되게,
근데 옆에 또 이 사람이 있어. 이게 보여요.
오, 아, 선생님 왜 이렇게 지금 심판이 왜 이렇게 늘었어요?
나 기도 같아서 그런 거. 그러면 자 봅시다. 그러면은 그 남편이 바람 폈어. 여기서 그럼 끝났어.
아, 그러니까 이분 누군지 먼저 알려드릴게요.
예.
이분이 누구냐면은 그 황정음 씨거든요. 남편 이제 뭐 여자 막 많이 만나고 뭐 바람 피고 그런 걸 이제 에스엔에스에다 올리면서 이제 이혼 소송을 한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선생님이 <laughs> 지금 너무 그거 상황을 아까 딱 정확히 얘기해가지고 좀 놀랬거든요.
네. 음. 그, 근데 둘은 끝나는 자리가 맞아. 그냥 왜 연애만 했어야 되는, 우리가 궁합을 보잖아요.
네.
그러면 둘 사이는 그냥 연애로 끝났어야 돼요.
아, 막 에스엔에스 올리고 이러면 이게 또 별로 막 그렇게 이미지상으로 안 좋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한 거는 왜 그런 거예요?
빨리 끝내려고.
아,
얘기했잖아. 요분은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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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냥 그냥 지금 그냥 빨리 이렇게 정리를 해보려고 한다고. 그래서 눈물이 올라와도 그냥 전 닦고 여기서 아프더라도 괜찮은 이렇게 막 세게 그냥 치고 나가려고 하는 거거든요.
아, 아, 그런 건가?
이미 이렇게 시작된 거, 이미 알려진 거 그냥 뭐 이렇게 계속 밑에서 이렇게 하느니 그냥 터트려 버리는 거라.
그러면 그 남자분 이영돈이라는 분인데 남자 선생님 기운 느껴보면은 뭐가 느껴지는 게 있을까요?
네. 네. 음. 왜 차라리 잘 됐다 이런 감정도 많아요.
아,
막 일을 가는 것보다는 왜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왜 나한테 치명적인 오점이기 때문에 막 일을 갈고 막 이렇게 욕을 이렇게 하, 하는데 보통 그냥 이분 차라리 잘 됐다.
음, 그래 그냥.
어어 그러면서 그냥 이렇게 그냥 뭐 이, 이대로 그냥 이렇게 수습하면 되지. 좀 여유가 많네.
아, 그래요?
예, 막 일을 가지는 않아요.
그럼 이분은 왜 그렇게 막 그렇게 바람을 많이 폈대요?
예. 아, 원래 끼가 많아.
아, 원래 그런 성향이 한량 약간 그런.
예, 원래 끼가 많아. 계속 나이가 들어도 그냥 그거는 사그라들지 않아요. 이 끼는.
차라리 이런 분은 그냥 결혼 안 하고 연애만 하다가 그렇게 사는 게 좋겠네요. 어떻게 보면.
그렇죠. 왜냐면 왜
그러니까 한 여자를 한 여자한테 이렇게 정, 어 그러니까
매이는 매일 수가 없어요. 매일 수도 없고 이 구속이라는 것도 싫고, 그 저분은 이렇게 보면은 왜 가정을 이렇게 이뤘어요. 왜 그런 왜 책임감 이런 거, 왜 금전적 이런 거는 하지만 오롯이 집중하기는 좀 힘든 사람이에요.
음, 그 타고난 그건 성향이니까 뭐 어쩔 수가 없네.
가정에. 예, 예, 그 저거는 힘들어요, 바꾸기가.
네.
타고난 천성이기 때문에.
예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